네, 저희가 드라이빙 컨텐츠 할 때 댓글에 안전벨트를 배 쪽으로 매면 갈비뼈가 나간다고 조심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안전수칙을 잘 지켜서 잘 매도록 하겠습니다.
네. 50대 넘으셨는데 많이 배우고 간다고 남겨주신 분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신기한 게 저희는 또 부모님들에게 지혜를 물려받았다고 생각하는데 저희 아버지가 그런 말씀 하셨거든요.
진짜로.
이제 본인들은 지는 해고 너네들이 뜨는 해다. 너네들이 세상을 밝게 비출 때가 되었다. 많이 배우겠다라는 말씀들을 하시는데 저희의 지혜나 삶을 살아가는 방식들은 결국 어른들에게 배운 거잖아요. 또 세대가 바뀌면 바뀐 친구들한테 배우는 것도 얻는 것도 많아지고 삶은 진짜 평생 배우는 게 아닌가 싶어요.
인간관계 책 읽으셨어요? 데일카네기 책.
봤죠, 봤죠.
저는 안
완전 명작의 책들은 100년이 지나도 진리인 것 같아요. 100년 전 인간이나 현대인들이나 인간관계에 대한 고민이 많은 거는 동일한 것 같아요. 진짜 주옥 같은 문장들이 많은데 비난, 비평, 불평을 하지 말라라는 말이 있어요. 실제로 긍정적인 사람들이 부정적인 사람들보다 월 1,000만 원을 벌 수 있는 시간이 2년 정도 단축된대요. 긍정적인 사람들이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인 거죠. 부평, 불만, 비난을 하지 말라라는 게 그 데일카네기 인간관계론의 첫 번째 제시 문장이기도 하거든요. 당연한 것 같고 일반적이지만 진리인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솔직하고 진지한 칭찬을 하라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뭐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제가 그 연애 프로그램을 되게 좋아하는데 제일 좋아하는 건 솔로지옥이지만 솔로지옥 2를 봤는데 그 여자 출연자 중에 시은이라는 분이 나와요.
네.
제가 느끼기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약간 그 시은님이 누구 말이 끝나기 전에 예를 들면 하영님이 가나다 해보세요.
네. 가나다.
예쁘다 라든지 그럼 그런 거야?
어,
라든지 그 시은님의 커뮤니케이션 스킬이랄까? 너무 선하시고 너무 착하신 건 느껴지는데 조금 진정성이 다소 떨어져 보이는 그런 제스처나 호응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아,
충분히 머리와 마음을 거쳐서 입으로 나오는 언어들은 진짜 다르거든요. 그리고 되게 깊어지지가 않아요. 대화나 인간관계가. 약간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두면 너무 내향적이라서 대화에 아예 안 끼는 유형이 약간 낯을 가리지만 상대를 배려하겠다고 자기적인 피드백을 주는 사람이, 세 번째로 엄청 외향적인 3, 뭐 이런 유형들이 있는데 저는 차라리 2번보다는 1번이 나아요. 조금 유대가 생기면 또 깊이 있게 대화를 할 수 있는 내향형이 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2번으로 시작하면 서로 부담스러워지지. 그래서 시은 씨가 체력적으로 힘들어해요. 그게 이제 자기 에너지를 너무 많이 쓰는 거지.
아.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데일 카네기가 하는 말도 너무너무나 공감했어요.
인상 깊었던 내용, 문장 이런 게 있었을까요?
사람들 마음에 욕구를 불러일으켜라 라는 내용들이 있었어요. 엄청 공감도 했는데 제가 과연 그러고 있나? 자문을 해본 것 같아요. 이 말이 리더에게 가장 중요한 자질인 것 같아요. 사람들 마음의 욕구를 불러일으켜라 라고 말하는 문장 안에 굉장히 많은 요소들이 있는데 핵심 요소는 그런 것 같아요. 상대 중심적인 사고에서 욕구가 무엇인지 좀 파악해서 질문해서 끌어내서 그래 그거야 라고 말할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 스킬이랄까? 상대에게 기대고 싶어하는 욕구, 말하고 싶어하는 욕구 다 욕구예요. 예를 들면 연인에게 적용한다 라고 했을 때 사랑에 빠지게끔 하는 욕구, 상대가 대화할 수 있게 만들고 싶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욕구를 불러일으키는 사람들은 매력이 있다는 거고 인간관계의 스킬이 굉장히 뛰어나다는 거죠. 약간 성향에 따라 다르지만 어떤 친구를 만나고 왔을 때 그 욕구가 막 생겼었어요.
네. 얘기 많이 들어준 친구?
더 많이 떠든 대화가 기억이 남고 더 많은 욕구를 불러일으키게 만들거든요. 나 걔랑 진짜 잘 맞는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든다면 상대의 커뮤니케이션 스킬이 굉장히 뛰어난 거다. 상대를 편안하게 해주는 사람의 특징은 말주변이 좋은 사람이 아니라 많이 들어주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인기가 많아요. 뚫린 입으로 말하는 것보다 열린 귀로 듣는 게 더 어렵거든요. 내 입은 질문할 때 많이 쓰면 돼요. 대화하고 싶은 욕구를 불러일으키기 위한 솔직하고 진지한 질문.
그게 세 번째였는데.
맞아요. 주말에 책을 읽기로 했는데 자꾸 유튜브 알고리즘이 나를 불러서 유튜브 알고리즘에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거.
너무 찔리는데요?
저도 제 얘기한 거예요. 매일 밤 제 얘기예요.
이거 진짜, 진짜 써도 돼요?
그럼요. <laughs>
마지막.